어이, 어떻게 여기저기서 지금 많이 눈물을 같이 흘리시는데 다윈이 형, 여기 있잖 노래하다가 눈물이 터졌어요, 보니까. 형 웃었는데, 다윈이 가족을 주제로 한 노래를 하다가 눈물이 터졌어요 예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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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었는데울었어요아니가사가 너무 마음에 을가지고 우리의 삶을 살서 그랬어요? 어머니가 힘들게 저 때문에 살아을 살아가면서 눈물 나서 많이 못했던 것 같아요. 어때요? 후회는 없어요, 혹시? <laughs> 그래도, 응?